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은 6월 2일 오후 6시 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말 저녁입니다. 잘 보내고 있으신가요? 하지만 우리가 내일 주식시장이 또 열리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인이잖아요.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해야겠죠. 먼저 종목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신성 에스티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에너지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거 알고 있으시죠? 원전, 수소, 태양광 시장을 좀 주도하고 있고요. 신성 에스티는 ESS 관련주라고 해서 쉽게 설명드리면 에너지 저장장치 관련주입니다. 저는 순환매라고 항상 강의 때 얘기를 드리곤 하는데요. 시장을 주도하는 게 에너지 관련주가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에너지 저장장치 관련주 또한 순환의 흐름에 따라 상승하는 시기가 있다. 그리고 다음 주, 즉 내일부터 신성 에스티는 ESS 거의 대장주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집중해서 봐야 돼요. 빠르게 급등 확률이 높다라는 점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용은 좀 바로 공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월봉의 모습 굉장히 좀 중요하겠죠. 우리가 숲을 봐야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전체적인 방향을 봐야 됩니다. 제가 눈여겨본 부분이 뭐냐면 2월 1일 날 강력한 거래 대금과 함께 주가가 무려 183%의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하락이 이어지고 멈춘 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한 거겠죠. 지금 이 멈췄을 때 가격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바닥권이잖아요. 지금 보시면 바닥권입니다. 이 바닥 구간은 굉장히 탄탄하게 이루어져 있는 바닥이기 때문에 강력한 반등의 초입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건 당연한 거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포인트를 봐야겠죠. 그러면 지금 이 순간 양봉의 형태로 마감을 했는데 추가적인 상승이 있나요 없나요를 봤을 때는 저는 추가적인 상승은 충분히 있다라는 걸 얘기 드리고 싶은 거죠. 그 이야기는 일봉의 형태를 보면 상당히 자세하게 나옵니다. 바닥 끝까지 내려갔죠. 물론 이때 거의 200% 가까운 상승 이후에 횡보하는 기간이 좀 있었습니다. 다만 저는 이 구간은 물량을 턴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특정 그룹들의 물량을 개인들한테 넘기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이후의 움직임이 중요한 건데 주가가 보시면 알겠지만 쭉 미끄러지는 모습 느껴지시죠? 지속적으로 좀 미끄러집니다. 바닥 끝까지 내려왔어요. 이때 당시 바닥을 보면 알겠지만 선을 그어보면 과거를 볼까요? 바닥이잖아요. 바닥. 계속 지켰었던 바닥 구간입니다. 근데 아무리 바닥이라고 생각을 해도 여러분들 상승하기 직전의 모습을 보면 이때 들어갈 수 있어요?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때 여러분들이라면 이 차트의 모습을 보고, 물론 이때 당시에도 지금 에너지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지만, 여러분들 같으면 바닥을 기고 있는 종목을 매수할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못하죠. 절대 못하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바닥을 기고 있던 주가가 장대 양봉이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터졌다. 설마니 여러분들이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설마니 <clears throat> 일반 개인 투자자가 진입한 건 아니잖아요. 즉, 제 얘기가 뭐냐면 특정 그룹들, 즉 특정 그룹들은, 수급들은 이미 현재 시장을 주도 테마를 정확히 파악을 했고 정했기 때문에 이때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움직임을 좀 살펴보실게요. 주가가 크게 상승한 상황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주가가 이렇게 쭉 미끄러지게 되면 어떠한 우리 결과를 보게 되냐면, 즉 쉽게 설명드리면 이게 매물대잖아요. 매물대. 매물대가 뭐예요? 상승할 때 방해하는 물량이 나오는 구간이 매물대잖아요. 왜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 모습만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진입을 했다고 쳐볼게요. 진입을 했을 때 주구장창 흘러내리기만 하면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아마 손절할 겁니다. 많이 손절했을 거예요. 근데 손절 못 하시는 초보자분들 있잖아요. 홀딩해야 되는 분들, 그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어요. 손절도 못하고. 근데 때마침 강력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매도하게 되겠죠. 매도. 물량을 여러분들 매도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면 바닥을 기고 있어서 절망적이었는데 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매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이제라도 탈출해야겠다는 생각이 강력하게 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매도 물량이 좀 지속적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는 어떻게 됐어요? 예를 들어서 이때 포인트가 되겠죠. 균 입고를 달았다는 건 결국 매도하는 매수세가 강력했다는 걸 의미하고, 그 다음날도 음봉으로 마감했다고 하는 건 부정적인 생각을 들게 할 수밖에 없겠죠. 아, 신성 에스티는 단기간에 50% 가까운 상승을 보였으니 다음날도 매도가 나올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게 자연스럽잖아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도지봉이 출현합니다.
제가 강의 때도 항상 많이 드린 얘기가 뭐냐면, 저는 도지봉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중요한 자리에서 도지봉은 상승의 반전을 의미하니까요. 왜 그러냐면 도지봉은 결국 매도세와 매수세가 균형을 이룬 구간이라는 거예요. 즉 매수세가 쏟아지고 매도세가 쏟아졌으나 일정 부분 이상에서는 넘치지도 않았다라는 뜻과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매수세가 더 우세하면 바로 상승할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조금이라도 매도세가 더 우세하게 되면 바로 하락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인 거죠. 하지만 저는 감히 예상하고 얘기 드리건데요. 지금 에너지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ESS 이 에너지 저장장치 대장주인 신성 에스티는요. 다음 주 있잖아요, 여러분들. 다음 주 월화수 정도에 굉장히 빠르게 급등날 확률이 높다라는 걸 얘기 드리고 싶은 겁니다. 실제로 지난주 시장은 원전주가, 화장품주가 시장을 주도했고, 차주에도 마찬가지로 이 시장을 주도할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ESS다. 즉 신성 에스티는 우리가 반드시 공략하고 집중해야 될 종목이다 임을 얘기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포인트. <clears throat> 언제 들어가요? 네, 답은 간단합니다. 사실 오늘은 일요일 날이잖아요. 시장이 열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제가 진입가를 공개하는 편입니다. 그거는 우리 제가 공부방 있잖아요. 여의도 스토리 공부방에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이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주 금요일 날 화장품주가 대세였죠. 아침 9시 반부터 뷰티스킨 공략해드렸어요. 보시면 매수가, 비중, 익절, 손절 정확히 얘기 드리고 공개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진입을 했고요. 160분의 많은 분들이 진입을 했고 큰 수익 또한 난 거 아실 겁니다. 이것처럼 오늘은 시장이 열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이 10분도 안 되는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지금 현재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 내일 시장이 열리게 되면은 정확한 진입의 얘기, 정확한 매도 얘기까지 제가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다 입장 가능한 여의도 스토리 무료 공부방이고요. 입장 방법은 유튜브 하단에 보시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010-3927-2241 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바로 우리 공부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은 말 그대로 기술적 분석, 관점, 실시간 호재 분석, 그리고 실시간 진입의 이야기, 매도 이야기까지 정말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기 때문에 혼자서 끙끙 앓기보다는 다 함께 투명하게 우리가 전문가와 함께 수익을 보는 그런 나날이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장 힘내시고요. 저는 이 신성 에스티는 내일 우리 공부방에서 정확한 진입, 기술적 분석 추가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